네, 안녕하세요. 보현쌤입니다. 오늘 YBM 한 Special Lesson Global Water Shortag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pecial Lesson 본문 해설부터 볼 건데요. 본문 해설 제목은 Provide Access to Clean Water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물의 접근을 제공하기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wrote, 네, 사무엘이 썼답니다. 뭐라고? Water, water everywhere. 물아, 물아, 모든 곳에 있구나. Nor any drop to drink. 그런데 마실 어떤 한 방울도 없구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사람의 <clears throat> 시 구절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은 어디에나 있지만 마실 물은 단 한 방울도 없구나 라고 한탄하면서 쓴 구절인 거죠. He did not have the 21st century's global water situation in mind 인데요. 요 숙어 봐주세요. Have in mind 하면은 무엇 무엇을 염두에 두다 라는 숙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21세기의 글로벌 물 상황을 염두에 둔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 not A but B인데 but을 따로 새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바꿔준 거예요. 이걸 염두에 두고 한 말이 아니라 but he wasn't far from correct. 여기도 숙어 때문에 좀 내용을 잘 파악하셔야겠어요. Far from 하면은 결코 뭐뭐가 아닌. <laughs> 다시 말해서 never와 같은 부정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잠깐만 봐줄래요? 여기 wasn't에 not 있고 여기도 not, never랑 같은 의미라며. 그러면은 지금 부정어가 두 개예요. 그런 거 뭐라 그러죠 우리가? 이중부정이다. 왜 이중부정을 사용하느냐? 우리는 강한 긍정으로 말하고 싶을 때 이중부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올바른 게 아니다 라는 말은 뭐예요? 맞다. 너무 올바르다. 너무 맞는 소리란 거다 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그는 정말 정확히 맞았다. About the present world water situation. 현재의 세계 물 상황이에요.
Today, 오늘날 the ability of water, 물의 이용 가능성은 for drinking, 식수를 위한 and other uses, 그리고 다른 사용을 위한 is critical problem, 중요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In many areas, 많은 지역에서 of the world, 세상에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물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요 사무엘의 인용을 통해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을 이제 본격적으로 봐보도록 할게요. 자, how serious is our water challenge? 얼마나 심각한가? 우리의 물에 대한 문제가요. 볼게요. Nowadays, 요즘 the lack of clean water, 깨끗한 물의 부족은 cause more deaths, 더 많은 죽음을 야기합니다. Than war, 전쟁보다요. One, 한 명. Out of six people, 여섯, every six people이니까 매 여섯 명마다 한 명이 living today, 오늘날을 살고 있는 이라고 해서 people을 꾸며주고 있죠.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구예요? one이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 어떤 동사 써야 된다? 단수 동사 써야 된다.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날 살고 있는 6명 중 1명이 does not have adequate access. 적절한 접근을 가지지 못합니다. To water, 물에요. And more than double that number. 그 숫자의 2배 이상이 live, 살고 있습니다. In unhealthy environment. 건강하지 못한 환경에서. Because they lack the water. 그들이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 lack은 동사로 무엇 무엇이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명사로도 쓰이지만 동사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They need for cleaning. 물은 물인데 어떤 물이냐면 이번에는 청소를 위해 필요한 물 이렇게 되겠죠. 요 사이에는 보세요. They need, 그들이 필요하다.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앞에 뒤에 왔잖아요. 그럼 요 앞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걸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6명 중 1명이 물이 아예 깨끗한 물에 갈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뭐 3명 중 1명꼴로는 청소하는데 필요한 물이 부족하다. 이렇게 했어요. 사실 되게 많은 숫자가 물에 부족하고 있다 라고 수치를 통해서 물 부족이 정말 심각한 현상이다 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in some countries, 심지어 몇몇 국가들에서 half the population, 인구의 절반은 does not have access, 접근을 가지지 못합니다. To safe drinking water, 안전한 식수에. 여러분, drinking water 하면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식수입니다. 마시는 물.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연결사 나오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여러분. As a result. People living in this country, 이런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have many health problems, 많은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렇겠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고, 그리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없으니까 건강 문제가 있답니다. 또 nearly 5,000 children, 거의 5,000명의 아이들이 globally die, 세계적으로 죽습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From disease, 질병으로부터. 어떤 질병인지 꾸며줄게요. Caused by lack of clean water, 깨끗한 물 부족에 의해 야기된. If sufficient water, 충분한 물이 for sanitation, 위생을 위한 were available, 가능하다면 these children would be saved, 이 아이들은 살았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요 파트는 물 부족으로 인해서 물 문제죠. 깨끗한 물이 없는 거니까 물 문제로 인해서 현상들을 수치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몇 명이 물 문제로 인한 위험에 놓여 있는지를 수치로 보여주면서 얼마나 이게 심각한 문제인지 여러분에게 깨우침을 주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볼게요. Is water really scarce? 진짜로 물이 부족한가요? 라고 질문하면서 Earth is sometimes called. 지구는 때때로 불립니다. The blue planet. 푸른 별, 푸른 행성이라고요. Because it is covered. 덮여져 있기 때문에 by so much water. 매우 많은 물로요. 그쵸? In fact, 강조의 연결사예요. 네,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앞에 지구는 파란 별이다. 물로 덮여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Earth does contain 인데요. 대동사 does입니다. 요 동사 contain을 강조하고 싶으면요. 죄송해요. 강조의 동사 do입니다. 강조하고 싶으면 앞에 조동사 do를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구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Over a billion trillion liter of water 라고 했네요. 이게 대체 얼마예요? trillion이 1조니까 100만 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아, 죄송해요. billion 10억이니까 10억 조. 이게 얼마냐면 해라고 해요. 해. 네, 그래서 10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본 숫자라 숫자를 잘 못 셌는데 자, 10해입니다. 10해의 리터의 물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럼 보세요. 여러분, 물이 부족해요? 안 부족해요? 이렇게 보면 안 부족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연결사 그러니까 등장해야지. However, 그러나, 그런데 very little of that water, 그 물들 중 매우 작은 물들만 is safe to drink, 마시기에 안전합니다 라고 했어요. 이만큼 있으면 뭐해? 10해만큼 있으면 뭐해? 마실 수 있는 안전한 물은 매우 조금이다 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수치 내볼게요. Over 97 of the water, 물의 97% 이상이 on earth, 지구상에 is salt water, 소금물이에요. Of the fresh water, 깨끗한 물. 그러니까 여기서 신선한 물이라고 하는데 민물을 말하죠. 소금물 빼고 민물들 중에 라고 전치사 of 있죠? 나간 거예요. That remains, 남아있는 이 water 꾸며주고 있네요. 이렇게요. 그래서 남아있는 민물들 중 97%는 소금물이니까 걔네 빼고 3%의 물이 중에서 over two-thirds, 그 중에서 또 3분의 1 이상이 is locked, 갇혀 있어요. Locked away, 갇혀 있습니다. In ice cap, 빙산에. And glaciers, 역시 빙산에. 되겠죠? Most of the rest, 나머지의 대부분은 또 is trapped, 갇혀 있어요. In the soil or underground, 땅이나 지하에. 그러니까 보세요. 97%는 소금물이라 못 먹어. 그나마 남아있는 3%의 민물 중에서 3분의 2는 빙산에 갇혀 있고 또 그 남은 3분의 1 중에서 또 대부분은 땅이나 지하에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but that amount 그러나 그 양은요 is enough, 충분해요. For now, 지금으로서는. 이렇게나 많이들 갇혀있고 쓸 수 없지만 일단 그래도 남아있는 양들은 우리에게 지금은 충분하다라고 하네요. And it is not just drinking water. 단지 식수가 아닙니다. That is needed. 필요로 되는 것은요. 그러니까 식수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또 뭐도 필요해요, 여러분? Water for drinking. 마시기 위한 물, 이게 식수죠. 식수랑 and personal use, 개인적인 사용을 위한 물도 있겠죠. Is only a small portion of social total water needs. 그것은 오직 작은 부분이랍니다. 사회의 전체 물 필요에. 그러니까 여러분, 마실 물이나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쓰는 물은 되게 일부예요, 여러분. 뭐예요? Household water, 가정의 물, 가정용 물은요, usually account for. Account for 하면은 무엇 무엇을 차지하다. Less than 5%, 5% 이하를 차지한답니다. Of total water use, 전체 물 사용량에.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용에서 쓰는 거, 이거 부족한 거는 5%밖에 안 돼요. 식수랑 뭐 여러분이 샤워할 때 쓰는 물은 5%밖에 안 돼요. 그러면 most of the fresh water, 대부분의 깨끗한 물은요, we use, 우리가 사용하는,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Is for agriculture and industrial activity. 농업과 산업적 활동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농사를 못 지어요, 산업을 못 해요 라는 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In addition, 게다가 연결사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Water is also inevitably needed. 물은 또한 불가피하게 필요로 됩니다. For ecological process. 생태적인 과정을 위해서. Not directly related to human use. 직접적으로 인간의 사용과는 관련이 없. 그러니까 인간이 쓰는 물만 있어? 아니야. 생태적으로 필요한 물도 있어. 라는 거죠. Overcoming the water crisis. 물 위기를 극복하는 것은 one of the toughest human challenges. 가장 어려운 인간의 도전 과제들 중 하나입니다. 그쵸? 그래서 one of 다음에 the 플러스 최상급 복수명사 이렇게 되죠. Of early 21st century. 초기 21세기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얼마나 물 부족 현상이 심각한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구에 겉보기에 물이 많아 보이지만 우리가 쓸 수 있는 물은 되게 극소수고 또 그 물의 배치가 골고루 분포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점. 그리고 여러분이 물이 부족하다 그러면 마실 물이 없나 보다 정도로 생각하지만 마실 물과 개인적인 용도를 담은 그 household water는 정말 얼마 안 되고 뭐 농업이나 산업에 들어가는 물 진짜 많이 필요하고요. 또 인간과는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지만 그래도 생태계에도 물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얘기해서 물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문제점을 열심히 이야기했으니까 해결책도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죠? 그래서 해결책을 볼게요. So, what solutions are out there? 그래서 무슨 해결책이 있는데? 라고 합니다. Today, 오늘 we need more sophisticated, 더 복잡하고 controlling water supply method, 통제되는 물 공급 방법이 필요로 합니다. That not only A but also B인 거죠. 우리의 증가된 욕구를 충족시킬 뿐 아니라 but also prevent damage, 피해를 예방해줄 to the environment and ecosystems, 환경과 생태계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으니까 좀 복잡하고 섬세하고 통제할 수 있는 물 공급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어떤 해결 방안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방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One large-scale approach라고 하면서 첫 번째 방안 소개합니다. 한 대규모의 접근 방식은 used in US, China, India and other countries. 미국, 중국, 인도 그리고 다른 국가에서 사용되는. 알겠죠? 그래서 주어가 얘고 동사 has been to 뭐였냐면 to divert the flow of water. 물의 흐름을 divert, 전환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방향을 전환시키다 라는 동사로 divert를 씁니다. 그 다음 from A to B가 되겠죠? 그러면 A와 B의 형태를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A에 지금 누가 있어요? 지역이라는 명사가 왔고 그 뒤에 관계 부사절 where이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Where it is plentiful. 그래서 많은 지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풍부한 지역에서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사실은 지역이라는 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관계 부사가 역시 region 꾸며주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 부사에서는요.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관계 부사, 뒤에 완전한 절 요렇게 나오는데 문장 구조가, 그죠? 어떨 수 있냐면 이 선행사를 여러분 생략할 수 있어요. 요 선행사를 생략할 수 있어. 아예 생략 안 했을 땐 요렇게 요렇게 꾸며주는 거였는데 지금처럼 생략하면 어떻게 돼요? 관계부사 완전한 절만 요렇게 남는 거예요. 선행사 없이. 됐나요? 그래서 where it is scarce, 희귀한 곳, 귀한 곳으로가 되겠네요. 그래서 물의 흐름을 풍부한 곳에서 드문 곳, 부족한 곳, 희귀한 곳으로 방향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오케이? 네. 여기 있는 divert, 방향을 전환시키다의 명사형이 diversion이겠죠. 이러한 전환 프로젝트는 provide some short-term relief, 단기간에 안정을 제공할 것입니다. For city, 도시들에게. But, 그러나 단점이 있어. They are not practical. 실용적이지 않아요. As widespread or long-term solution, 또 널리 퍼지고 장기적인 대책만큼.
And have ecological damaging effect. 그리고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생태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가 되겠죠. 네, 그래서 얘는요, 실용적이지도 못하고요. 그죠? 실용적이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생태학적으로 피해를 입힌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Another problem, 또 다른 문제는 또 문제가 또 있어. Is that diverting water, 물을 전환시키는 것은 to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게 often mean, 종종 의미하죠. Less for others. 그렇죠? 다른 사람들에게 더 적은 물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 지역에 사는 사람에게 물을 갖다가 전환시켜서 줬어요. 그러면 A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이 갖고 있던 이만큼의 물이 조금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this can become an explosive political issue. 이것은 폭발적인 정치적인 문제가 될 수 있죠. 야, 니네 왜 내 물인데 B한테 갖다 주냐? 니네 B만 예뻐하냐? 이러면서 막 정치 싸움이 되는 거죠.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겠죠.